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20층, 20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굉장히 입지가 좋습니다. 주안역도 걸어가면은 10분 내에 도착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주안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장이 정말 좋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진입인데 저쪽 처음에 진입하시는 곳에서는 지상으로 올라가는 주차장이고요. 이쪽은 지하로 내려가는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지하 2층부터 지상 2층까지 기계식 주차 하나도 없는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그리고 보시면은 네, 탑차도 들어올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층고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기계식 주차가 없는 게, 그리고 겹주차 없이 다 일렬 주차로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지상 올라갈 때도 램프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주차는 어렵지 않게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원래는 계약이 됐던 현장입니다. 하지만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층수도 좋아요. 20층 건물 중에 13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중간 로얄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둘, 넷, 다섯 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5칸이기 때문에 전실이 좀 넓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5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3칸에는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신발장이 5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유로운 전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복도 쪽도 다 이렇게 템버보드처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안쪽으로 복도식 구조로. 자, 여기는 이제 퍼베이 구조라고 하죠. 퍼베이 구조가 뭐냐? 예, 퍼베이 구조는 방들이 한쪽을 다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는 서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죠. 자, 그래서 퍼베이, 네, 햇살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 먼저 거실하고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 네, 먼저 보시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에어컨이 없어요. 네, 에어컨이 따로 시공이 안 돼 있어서 보시면은 여기 스탠드 에어컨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뭐 스탠드 에어컨, 예, 활용하셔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자, 먼저 거실 보시면은 에어컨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일단 뻥 뚫려 있습니다. 아, 전망 보세요. 13층입니다. 13층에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편안하게. 앞에가 사실 고속도로긴 합니다. 예, 고속도로 소리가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래도, 예, 추후에 현재 지금 지중화 작업하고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 지중화 작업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땅 파고 있어요. 예, 지하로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예, 고속도로가 앞에 있습니다. 소리는 살짝 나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형 포세린 타일 한쪽 벽면이 마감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4, 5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넓은 거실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거실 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거실 폭이 3800입니다. 예, 거실 폭이 3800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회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아일랜드 식탁이 있지만 앞쪽에 보시면은 식탁 등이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식탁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또 추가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 자리, 예, 전자레인지 자리, 하부장 쪽으로 밥솥 자리까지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냉장고 자리긴 합니다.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 냉장고 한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 여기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에요. 편하게 세탁실 사용하시고 아니면은 이쪽 한쪽에다가 또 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편안하게 냉장고를 안쪽에 넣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우리 집은 냉장고 하나만 쓴다. 그럼 편안하게 여기 넓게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너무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방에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은 안 돼 있고요. 자, 안방이 사실상 좀 작기는 해요. 예, 안방이 정말 침대만 놓을 수 있는 사이즈. 왜냐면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이렇게 또 여유로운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옷장도 만드셔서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안쪽에 공간이 준비가 돼 있고요. 대신에 안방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안방이 생각보다 정말 좀 작기는 해요. 자, 안방에는 그냥 말 그대로 침대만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 자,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가 2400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2400에 3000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정말 안방은 침대만 놓으시고 안쪽에 화장대와 공간이 조금 준비가 돼 있죠. 이 공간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안방에 보일러실 들어가고 이쪽에 또 여기는 철문으로 여기가 아파트 대피소네요. 네, 아파트 대피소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수도 배관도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을 여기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방 옆에 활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공간 뭐 창고처럼 쓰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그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침대만 놓으시고 네, 안쪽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부부욕실. 부부욕실은 그래도 사이즈 좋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막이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왼쪽 편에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 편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여기 코너 선반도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여기 턱이 조금 있어서 문이 끝까지는 열리진 않지만 그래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부부 욕실에서 샤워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은 네, 복도 쪽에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안쪽으로는 깊숙합니다. 안쪽으로는 3300이고 근데 폭이 조금 작긴 해요.
폭이 2200이에요. 3300에 2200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유롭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한쪽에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남는 공간 붙박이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 비슷한데 세 번째 방이 조금 더 크게 준비가 되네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여기는 조금 폭이 좋아요. 두 번째 방은 폭이 좀 작았는데 이 세 번째 방 사이즈 측정해보면은 3300은 그대로 가고 폭이 넓어집니다. 자, 세 번째 방은 2600 정도, 3300에 한자 정도 조금 더 넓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입니다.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는 대신에 욕조가 들어갑니다. 욕조 시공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 3개, 화장실 2개, 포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뻥 뚫려 있는 서양입니다. 예, 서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층수는 13층입니다. 해약돼서 돌아온 세대, 예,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